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서 복받는 비결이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남들이 뛰어나게 받는 그 축복을 나도 받을 수 있을까? 이 무더위 가운데서 그런 생각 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복, 그 말씀만 나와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받고 싶은 복, 이 땅 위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복, 존귀한 자가 되어지는 복 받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 다윗이요. 그를 보고 하나님은 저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야, 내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도 하나님께로부터 쟤는, 저 아이는, 저 사람은, 저 성도는 내 마음에 쏙 들어, 이렇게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살았기에 그렇게 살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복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요? 아무 허물도 실수도 잘못도 없어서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만은 아닌 줄 압니다. 다윗 또한 많은 죄, 허물 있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로부터 지탄받고 하나님께로부터 너는 이와 같은 죄인이야 정죄받을 수밖에 없었지만 회개와 함께 항상 뒤따랐던 거, 항상 함께했던 거, 우리가 놓쳐서는 아니 될 한 가지 귀한 비밀의 삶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느냐고요? 하나님께 찬송드리는 삶이요. 위경 가운데도, 양치기 목동의 삶의 자리에서도, 아니면 왕의 자리에서도 끊임없이 계속적으로 이어졌던 것, 고난 속에서, 환난 속에서, 힘듦 속에서도 항상 되어졌던 것, 하나님 찬송하는 삶 말입니다. 죽음의 직면에 있으면서도, 또한 위기의 상황 속에 있으면서도 항상 하나님을 찬양 드렸던 삶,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드렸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온전한 삶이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도 하나님이 이 백성을 지으신 목적은 찬송을 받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시편 사십팔 편에서는 말씀합니다. 수많은 시편에 끊임없이 찬양 드려져야 될 것을 말씀하시지만 하늘의 사자, 하늘의 천군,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 하늘의 궁창 위의 물, 땅 아래 모든 새, 곤충, 모든 동물, 모든 사람 모두가 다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팔 편 오 절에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저가 명하심에 지음을 받았기에 찬송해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에 그 하나님은 지으실 때에 찬송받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입술에 세상의 대중가요 가락이 흘러나오십니까? 아니면 원망과 불평이 흘러나오십니까? 아니면 끊임없이 남을 비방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말씀들을 하고 계십니까? 이 모든 것들을 그치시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고난 속에서도 힘듦 속에서도 아픔 속에서도 괴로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찬양이 끊임없이 이어지셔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으로 하나님 마음에 쏙 들어 그 은혜와 축복을 다 받는 복된 은혜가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